예.
이거를 지금 어제 하루를 운행을 한번 해봤더니
예.
오이, 오일 온도는 조금은 떨어졌어요.
예.
그런데 이게 뭐 카본이나 이런 게 더 빠지면 이 오일이 더 떨어, 떨어질까요? 이게 온도가?
온도가 더 떨어질 수도 있죠.
어, 그러면서 이제 악셀레다를 놓으니까 좀 떠, 많이 떨어지더라고요, 이게.
음, 예, 예. 빨리 떨어져요. 온도가 올라가도, 같은 온도라도 평상시보다 빨리 떨어져 보니까 높은 온도를 오래 지속되는 게 차가 빨리 데미지를 입거든요.
네. 네.
음.
그러면서 이 후리빨도 조금씩 빨라지더라고요.
예, 예, 예. 일단 단, 어,
어제 카본을 한 이 리터를 한번 빼고 했는데 이게 빨라지더라고.
어, 오케이.
그러면서 연비는 한 이십 리터가 줄었더라고.
와, 야, 대박이네.
이게 지금 단양에서 북진천 댕기는 게 제가 이거 사 년째 지금 뛰고 있거든요.
어.
똑같은 짐에 똑같은 코스로 똑같은 데를 지금 사 년째 뛰고 있는데 항상 백사십 정도를 먹었는데 어제는 백이십을 먹더라고.
왜? 백사십 먹던 게 백이십으로.
네, 그래서 오늘도 그 코스를 지금 똑같은 코스를 매일 뛰는데 오늘도 이제 두 개째 싣고 가는데 이제 이게 네 개 뛰어보고 또 오늘도 내가 기름을 넣어보겠지만 이게 디스플레이상은 백이십이네.
아. <laughs> 이야, 네.
그러니까 첫 탕을 실었더니 이십 리터가 줄었네요, 이게.
이야, 대박 났습니다. 사장님, 차 한 대 이제 공짜로 벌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내가 하루 이틀 뛴 것도 아니고 지금 사 년째 매일 뛰는 건데 제가 한 달에 한 만 칠천에서 만 팔천을 뛰거든요.
음, 음, 오케이.
스물다섯 개를 계속 일을 하니까.
어,
그러니까 이게 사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는데 뭐 한 삼, 사 리터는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도 이십 리터가 줄은 적이 없거든요.
음, 오케이.
근데 이제 저 뛰어보면 조금은 계속 부드러워지긴 부드러워지네요.
예, 이제, 이제 뭐, 이제 이틀째인데 뭐, 예.
네.
우리 제품의 특징은 뭐냐? 노후화되는 것을 방지를 하니까 갈수록 운행할수록 더 세차 상태로 돌아간다.
네, 그거는, 네, 그거는 이해가 가겠더라고요.
부품의 결함만 없으면, 이, 어, 음, 칠십만 넘은 차니까 뭐 어차피 칠십만 대만큼 데미지 입은 것은 어쩔 수 없잖아요.
그렇죠.
예, 예. 하여간 앞으로 입을 것도 덜 묵으니까 뭐 그만큼 좋을 겁니다. 일하는 재미가 나을 겁니다. 이제 우리 사장님.
네.
조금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전화 자주 주세요.
예.
감사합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라파세나 뿜파워 이십오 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. 라파세나 풍파워는 한마디로 자동차 예방 보 백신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금방도 레미콘 장착한 지 이제 삼 년 다 돼가는 차하고 통화를 한참 했는데 삼 년 다 돼가지고 에, 자기는 십칠 년식인데 미션을 한 번도 안 되는데 주위에 벌써 미션을 두 번이나 내린 분이 계신답니다. 그 미션이 뭐냐면 티씨유 때문에거든요. 기아가 안 들어가니까 카본이 깨가지고 기아가 안 들어가서 벌써 두 번 내렸답니다. 근데 자기는 지금 정비공장을 가, 가지를 않는데요. 우리 라세파워 장착을 하고 나서는. 그러니까 참 신기하답니다. 사람들이 안 믿는 거 보면 너무너무 신기하답니다. 어서요, 어서오세요.
예.
아이고, 오신다고 고생하십니다. 사장님, 멀지요?
야, 멀긴 머네요.
어디서 오셨어요?
충주.
충주에서.
예.
야, 우리 저, 또, 저, 우리 라세파워 이십오 단계 장착하신 고객님하고 또 한참 통화했겠네.
예.
그분이 뭐라든겨? 달로 가라든겨?
아니, 그분은, 그분 아니고, 저 양평, 양평 그, 저, 대우차 프리마, 그 사장님이 얘기해가지고 그 전에 같이 일을 했거든.
음. 아, 양평에. 예, 예, 예. 그 양반. 예, 예. 아하, 그러니까 뭐, 장착해봐라.
예.
아, 추천을 하던 것 같네요. 몇 년식이에요?
요게 십구 년 사월
아하. 근데,
칠십이만 사천.
아따, 이런 제대로 많이 했네요.
<laughs>
근데, 펌프 돌리는 것은 안 나타나니까 팔십만이 넘은 거라고 봐야 돼.
네.
예. 그러니까 유로 식스는 <clears throat> 그 공회전하는 게 제일 제약이라고 그러더라고.
그러니까 여기를 빈차로 오면서도 고속도로에서 쭉 오면은 오일 온도가 막 백오 도, 백칠 도까지 올라가요.
예. 네. 그냥 빈차로 오는데도.
예. 빈차로 오는데
예. 근데 여기다 풀로 싣고 가면 백이십 도 훌러덩 넘어가 버리지.
백이십 도가 그냥 계속 넘어가요.
그냥, 뭐, 한여름에는 이제 되도 아니지.
그러니까 작, 작년에는 에어컨이 안 시원하더라고, 작년에는.
단내가 나지 마. 맞아요. 유로 식스들이 에어컨이 안 시원하대.
예.
일 년 정도는 시원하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한 이 년 넘으니까
그러니까 자, 예, 작년까지는 몰랐는데, 예, 작년서부터 에어컨이 안 시원해.
에어컨이 안 시원하대. 예. 그래요. 근데 우리 걸 장착하고 가면 에어컨이 시원하답니다.
음.
올여름에 재미 볼 겁니다.
예.
예. 그리고, 어, 그, 그분도 <coughs> 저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십오 단계까지 딱 오니까 대만족을 하더라고.
예.
아, 열 하나는 확실히 떨어졌다. 어? 그 차도 열이 엄청, 아니, 내가 이 한겨울에도 후황팬이 돌아간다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시민보건대 고바이에 있는가 봐. 근데,
그 차들도 짐은 많이는 안 싣는 차들인데, 예.
근데도 후황팬이 한겨울에 후황팬이 돈다 소리 듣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.
그렇더라고.
근데 우리 그 이십오 단계 하고 나니까 이제 오히려 내, 저 냉각이 돼서 걱정이 된다고 또 전화 왔어.
예. 히터가 안 된다고.
<laughs> 예. 그래요. 우리, 뭐, 차 크게 애먹은 것은 없었어요?
지금까지는 이렇게 크게 뭐 돈 들어가고 한 건 없어.
음.
낮에라서부터 그대로 다 쓰니까.
아, 그래도 관리는 잘한 편이네요. 어떤 분들은 이 정도 탔으면 정비공장 엄청 다닌 분들이 많아.
음,
우아래로 풀 싣고 다닌 사람들. 우아래로 풀. 이제 비씨티, 비씨티요? 뭐예요? 저로 그냥 저로래.
저는 출애나 덤프.
덤프, 어, 한 번은 빈차일 때가 많잖아요.
예. 그렇죠.
아, 그러다 보니까 그런가 봐. 우아래로 풀로 실는 차들은, 카고 차들은 무조건 우아래로 풀이거든.
음,
또 이십오 톤 차는 또 보통 이십오 톤 이상을 싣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차들은 애를 먹는 것 같더라고. 예. 세상에 금방 오시기 전에 전화를 한참 레미콘 단 삼 년 다 돼간 사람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은 다이아도 덜 났는다고 레미콘도 전화가 왔네. 자기가 내 유튜브 보더만 다이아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제세를 꼈는데도 다이아가 덜, 들고 보니까 한 꼬불 더 쓰더래, 레미콘이. 다이아를. 아, 이렇게 해서 한번 장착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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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장착을, 요, 요 바닥에다 한번 장착을 해도 되겠네요.
여기는, 여기는 좀 그렇고, 여기 다 하시면 안 되겠다. 예.
그러면 사장님도 관리하기가 좋고, 예.
예.
한번, 어, 우리 또 고객님의 추천으로 오셨으니까 한번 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작업을 한 서너 시간 하다 보면 어디가 빵꾸가 난다가 있는가 떨어진 데가 있는가 이게 눈여겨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보니까 여지없이 이 차가 칠십만 킬로가 넘으니까 요 에어클리너에서 나와갖고 요 에어클리너 톱으로 가는 호스인데 보십시오. 이게 까딱까딱 까딱 놓으니까 이게, 이게 벌어져 갖고 콤포로 가는 내가 빵꾸가 납니다. 이거 모래먼지 같은 거 들어가 버리면 콤프가 빨리 맛이 가겠죠. 요걸 응급처치로 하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급한 대로 마스크, 면 마스크를 잘라 가지고 찢어진 부분을 이렇게 가렸습니다. 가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 강력본드를 몇 방울을 일단 뿌리면 됩니다. 예, 강력본드로 이렇게 딱 해놓으면 일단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 나일론 호스가 떠져도 강력본드 요 기본적으로 요 록타이트 요거 요 요런 거 하나씩 기본으로 갖고 다니면 에어호스가 빵꾸가 나더라도 우리 요 마스크 많이 있다니까. 나일론 마스크 그거 잘라가지고 이게 감아가지고 요 록타이트 딱 발라놓으면 응급조치로 굳어버려 가지고 충분히 어, 운행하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. 그래갖고 정비공장에 가서 에, 부품을 교체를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모래먼지는 안 들어갈 거 아닙니까? 콤프 안으로. 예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오일 게이지 한번 꺼내 보이소. 어. 자, 자, 손으로 한번 훑어봐요. 좌우로 문대 보이소. 자, 오일, 오일 몇 킬로 탔어요?
육만 킬로가 넘었죠?
아, 그러면 교환할 때 넘었네요. 아, 내가 갈지 말고 오라니까 안 갈고 왔잖아요. 그 지금 칠십만이 넘었기 때문에 엔진 점검이 돼요. 왜 그러냐면 우리 힐타 두세 번 갈다 보면 엔진에 문제가 되면 색깔로 나오는 게 틀리거든요. 자석에 붙으면 캠샤프트나 펌프 베어링이고, 예? 그리고 저 뭡니까 저 저 저 자석에 안 붙고 하얀 것만 나오면 이 비철이라 그것은 머리 비듬 같이, 예, 자석에 안 붙어요. 맡기니까. 그리고 이제 우리 걸 힐타를 서너 번 바꾸다 보면 색깔가 나오던 것이 안 나와. 근데 얼만큼 안 나오냐? 팔, 구십 퍼센트가 안 나와. 어, 어쨌든 한두 개에서는 나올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아. 그, 야. 자, 이 윤활력이 있어요, 없어요?
없네요.
없지요. 윤활기가 없지요. 자, 이리 보이소. 우리 윤활기가 없는 것을, 윤활기가, 응. 자, 요, 요거 한번 만져보이소. 우리 오천 킬로미터, 육천 킬로미터, 오천 킬로미터마다 몇십만 낀 거라, 낀 거. 어때요?
확실히 부드럽네요.
요, 부드럽죠? 그래서 문제가 뭐냐? 정류된 오일보다 새 오일이 더 윤활력이 없다는 거. 이 오일이 제가 그동안에 추천했던 씨제이포 유로 육 십 더블유 사십이었거든요. 이게 지크에서도 안 나와요, 이제. 생산이 안 돼. 왜 그러냐면 마우라가 저, 저, 더 업이 된 바람에. 근데 이제 요, 요거 한번 만져보세요. 자, 새 오일을 한번 똑같이 만져보이소. 문댈수록 어때요?
이게 약간 무거운데.
무겁지요? 이 오일보다 무겁죠? 한번 다시 한번 만져보이소. 어때요?
그러니까 이건 좀 부들부들한데 이거는 예, 좀
무겁죠? 그래서 정류된 오일이 새 오일보다 더, 무-, 더 윤활력이 좋다는 얘기라는, 그 얘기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사장님이 한 번씩 오일을 만져보세요.
네.
예, 예. 장착한 차고, 가, 가면 분명히 그럴 거예요. 뭐가 다른데 이렇게 물을 거예요. 오늘 똑같은 차 있잖아요. 똑같이 그러면 오일 게이지를 한번 찍어보세요. 사람 감각보다 더 좋은 건 없어요. 예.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엔진오일도, 야, 어차피 씨제이포가 안 나오잖아요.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오일을 찾았어요. 여기가 씨케이포, 씨케이포인데, 이 오일이 누비아에서 나온 거야, 토탈. 어, S오일 토탈. 근데 요거 에이씨이에이가 십일이잖아요. 요게 세븐의 기준을 맞춘 거답니다. 이 오일은 저 식스의 기준을 맞춘 거고. 그런데 이 오일이 우리 기계하고 맞거든요. 한번 보이소. 요거 한 통 부어보이소. 예, 우리 왕 고객님 지금 거의 백만 킬로를 오일 교환 안 하고 탄답니다. 유로 파이브니까 그게 가능합니다. 유로 식스하고 유로 파이브는 열 차이가 많기 때문에 천지 차이입니다. 아, 그래서 유로 식스들이 심각합니다. 예, 제가 보니까 심각합니다. 예, 드디어 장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. 경유정류기 삼 단계는 아, 기름을 가열하는 기능이 있어갖고 겨울철 연비 편차를 줄이는 기능이 있고, 또 가열을 해줌으로써 한여름에도 가열을 약간 해주는 것이 어, 완전 잠근 것보다 더 연비가 좋고 차가 잘 나간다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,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요즘 날씨가 더워지니까 밸브 조절을 아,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. 완전히 겨울 모드로 다닌 분들은 한번 이걸 한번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요, 요 일자로 돼 있는 요 밸브가 기름을 가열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밸브예요. 그러니까 이 번 밸브, 그 옆에 있는 이 번 밸브 위로 올라가는 것은 이, 이건 다이렉트로 바로 필터로 넘어가는 겁니다. 엔진에서 나오는 오일이. 그러니까 요 원리만 잘 알면 머리 아플 필요가 없어요. 여름에 기름이 너무 뜨거우면 이 기름이 뜨거우면 힘을 못 쓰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 자기 차에 맞는 그걸 밸브 조절을 다 하기 바랍니다. 여섯 바퀴예요. 여섯, 여섯 바퀴 나오는데, 에, 이게 지금, 어, 볼보 같은 경우는 기름이 좀 가열된 게 좋더라고요. 그냥 요즘도 뭐, 어, 좀 가열된 게 좋으면 더 가열시키려면 이걸 이 번 밸브를 좀 좋아주면 됩니다. 아, 이 번 밸브를 좀 좋아주면 되니까, 뭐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궁금하면 전화하시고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관리하는 동영상도 보내줍니다. 그리고 매연도 연료입자를 분해갖고 매연이 에너지가 되게 하고, 또 이 쇳가루 녹물을 잡아줌으로써 예, 인젝터도 보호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예. 카본 분해기, 카본 분리기, 맥필터, 이것은 어, 나오던 쇳가루가 팔, 구십 퍼센트가 안 나오고, 또 카본 슬러지를 밖으로 다 꺼내줌으로 인해서 어, 차가 그만큼 음, 잘 나가고 어, 나오, 어, 냉각이 됩니다. 그리고 요, 요 네 개를 거침으로 해서 오일이 냉각이 되니까 이 이십오 단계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십삼 단계에도 네 개 달리고 이십오 단계도 네 개 달리는데, 이십삼 단계 하다가 이십오 단계를 장착하신 분이 전화가 왔어요. 냉각이 더 잘 된답니다. 이십오 단계가. 아, 참 똑같은 짐을 싣고 똑같은 코스를 뛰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. 대단합니다. 아, 기능이 어, 살아있으니까 더 어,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냉각 기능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순환이 다 됐습니다. 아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순환, 순환이 다 됐어.
그동안에 차가 연식이 지나가면서 자꾸 차가 악셀 페달이 무거워졌죠.
예.
예, 저 가벼운 거 보이소? 가볍게 올라가는 겨?
예.
가볍게 올라가죠? 예, 이제 끝난 거예요. 뭐 가벼우면 된 거예요. 어. 그러니까 골반뼈 아프던 사람이 골반뼈 안 아프고, 교정으로 다닌 사람이 병원을 안 간다잖아요. 그리고 승용차처럼 운전한대요. 이십오 단계는 희한하게 이십삼 단계 달던 분이 이십오 단계로 오니까 더 냉각이 됐다. 또 기계 네가, 네 개 단계는 똑같은데. 이게 단계가 그냥 올라간 게 아니에요. 더 냉각이 됐다면 그만큼 뭔가 반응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. 자, 브레이크도 밟아보세요. 브레이크도 유격이 더 올라왔어요. 더 뻣뻣해졌을 거예요.
예.
뻣뻣하죠? 허당이 많이 없어졌잖아요. 예. 자, 우리 사장님 올라가면서 또 저한테 전화 한번 두 시간 있다 전화해 주시오. 느낌이 어떤가요? 자, 그리고 저, 저한테 전화를 자주 온 분들이 효과를 많이 봐요. 왜? 궁금한 건 자꾸 물어보니까.
저 밸브를 어떻게 하는 건지.
저한테 카톡을 보내주면 모든 정보를 싹 동영상으로 보내드려요.
예.
어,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.
그리고 저 오일을 어떻게 사는 거예요?
예, 그것도 다 보내드려요.
음.
예, 그러니까 저한테 카톡을 하나 딱 보내주세요. 예, 예, 이렇게 해서 소리라. 아, 모래덤프답니다. 모래덤프. 아, 그러다 보니까 모래먼지도 많이, 모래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예, 이제 우리 사장님 아까 보니까 컴포도 새 걸로 바꿨던데, 이제 뭐, 어, 예. 더 이상 이미 망가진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중고차에 달았기 때문에. 그, 전화하지 마이소, 그런 것 때문에. <laughs> 근데 전화해주면 내가 정보니까, 어, 칠십이만 킬로미터 뛴 만큼은 노화되고 망가져 있다. 눈에 안 보일 뿐이다. 어. 예. 근데 세차 때 달면 더 좋은 이유가 세차 상태로 유지하니까. 열 잡아주지, 카본 잡아주지, 오일 좀 더 항상 새 오일 좀 더 유지하니까 그만큼 고장이 적을 거 아니에요. 이 고장나는 원인이 딱 세 가지더라고. 자동차가 고장나는 이유가. 아까 얘기했죠. 다이아까지 덜 닳는다 했잖아요. 다이아도 딱 체킹해갖고 하면 딱 표시해놔봐요. 진동을 잡아주면 다이아가 덜 닳는다. 아이, 덤프차가 또 스프링도 덜 나간다고 전화 왔어요. <laughs> 그만큼 쿠션도 좋아졌다고 전화하고. 예, 바로 이겁니다. 감사합니다. 보자대야. 우리 저 뒤에 차도 또 장착으로 왔는데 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